네, 코로나19 감염 우려로 요새 음주운전 단속이 사라졌죠. 이 때문인지 요즘 새벽이나 아침 시간 음주운전 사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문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새벽 2시쯤 남구 공업탑 로터리 인근에서 25살 황모 씨가 몰던 차량이 도로 연석을 들이받았습니다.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82%, 만취 상태였습니다. 지난달 22일 새벽에는 남구 달동 현대해상 사거리에서 60대 남성이 몰던 SUV 차량이 신호를 기다리던 택시를 들이받아 2명을 다치게 했습니다. 운전자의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0.137%, 역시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저도 지나치려고 딱 하는데 보니까 앞 범퍼가 다 파손돼 있더라고요. 조수석 쪽으로 고개를 살짝 내미니까 술 냄새가 거의 뭐 도로에 진동을 하더라고요.
또 지난달 20일 밤 10시쯤 동구 전하동에서는 혈중 알코올 농도 0.09% 상태로 지그재그 운전을 하던 차량이 시민의 신고로 적발되기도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우려로 최근 들어 음주운전 단속이 사라지자 음주운전이 슬슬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경찰은 특정 지점을 지나는 모든 차량을 대상으로 하는 일제 검문식 음주 단속 대신 음주운전이 의심되는 차량에 대해 선별적으로 단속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오후 8시 이후로 유흥주점 위주로 순찰을 돌고 있지만 사고가 반복되는 만큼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음주운전이 빈발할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과 장소를 중심으로 순찰이나 거점 근무를 강화해서 음주 의심 운전자에 대한 선별적 단속을 강화해 나갈 방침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음주운전에 대한 운전자들의 경각심마저 갉아먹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